상대 배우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속이는 경우도 있기에 최근 이혼으로 인한 재산 분할의 다툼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혼 시에 상대방이 향후 받게 될 퇴직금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요? 재산분할은 부부가 결혼생활 기간 동안에 공동으로 형성 유지해온 재산에 대해서 각자의 기여도를 따져서 공정하게 분할하는 것인데요. 이때 구체적인 분할 비율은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하여 법원이 결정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판례는 민법 제팔백삼십구 조의 이에 규정된 재산분할 제도는 혼인 중에 부부 쌍방이 협력하여 이룩한 재산을 이혼 시에 청산, 분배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제도이므로 그 재산이 누구 명의로 되어 있는지 또는 그 관리를 누가 하고 있는지를 묻지 않고 분할의 대상이 되면서 이러한 퇴직급여를 수령하기 위해서는 일정 기간 근무할 것이 요구되는데, 그와 같이 근무함에 있어서 상대방 배우자의 협력이 기여한 것으로 인정된다고 하면은 그 퇴직급여 역시도 부부 쌍방의 협력을 이룩한 재산으로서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퇴직금뿐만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 미래자산은 법에서 정하고 있는 요건을 충족한다고 하면은 배우자였던 자의 노령연금 중 혼인기간에 해당하는 연금을 나누어 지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대 배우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속이는 경우도 있기에 이혼 시 재산분할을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